오늘 퐁당 가족들의 추억의 노래들 함께 즐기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부터 더 반가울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 떨립니다. 아까 어떤 분이 이분의 노래도 신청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제 옆에 딱 있으시니까 <laughs> 그 어릴 때 그 추억도 소환이 되고 막 설레었던 기억, 그리고 이분의 노래를 들으면서 그 어린 나이에 제가 막 눈물을 흘렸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풋풋하고 맑은 얼굴과 목소리로 무소녀들의 마음을 그렇게 흔들어 놓고 홀연히 군대를 가버려서 또 많은 소녀들을 다시 또 울렸던 그분이십니다. 그때 그 시절 그 오빠. 안녕하세요. 김민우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퐁당퐁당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이렇게 좋은 스튜디오에 또 멋진 또 우리 김규리님 이렇게 오래간만에 뵀는데 너무 반갑고요. 또 우리 김규리의 퐁당퐁당 청취자 여러분들, 이렇게 추운 날씨이지만 이렇게 따뜻하고 그다음에 활기찬 또 하루를 여는 좋은 방송을 통해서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우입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대 나를 잊을까.
아시네요. 네. <laughs>
장진 감독님 연극에 제가 요즘에 그 연습하고 있거든요. 이제 곧 무대에 오르게 되는데, 네, 감독님이 어제 <clears throat> 오늘 나오신다고 얘기를 드렸더니 추억이 있으시대요.
아, 네. 네네. 아, 그래요?
그때 당시에는 그 입영 통지서가 집으로 왔는데 막 한 달 전에 오기도 하고 하는데 며칠 전에 오기 도착하기도 하고.
집으로 왔죠, 그때. 예. 제가 그런 케이스예요.
아, 감독님은 2주 전에 도착을 해서 당황스럽게 그냥 끌려가셨다고.
네. 당황스럽죠.
근데 끌려가기 바로 전날에 친구들이, 대학교 친구들이 이제 술 사준다고 해서 이제 음식점을 들어갔는데 거기가 진스 카페였대요.
<laughs> 네. 네. 진스 카페.
<laughs> 예, 장진 감독님이 진스 카페에 들어가서 이제 술을 맥주 한 잔을 친구들이랑 나눠 먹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서 그때는 LP판이 이렇게 흐르고 있었는데 LP 그때 들을 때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시절은.
근데 그냥 자기는 군대 가는 게 그냥 그렇게 많이 힘들거나 이러진 않고 이렇게 현실감이 없었는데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네, 이 노래가 나왔는데 갑자기 거기서 판이 튀어서 다시 3년이라는 시간 <laughs> 계속 반복돼서 저기요 사장님 이랬다고.
음. 하필 또 그 노래가 나왔어요. 네. <laughs> 계속 군대에 머무르란 얘기네요. 네.
네, 그랬던 기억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네.
네. <laughs>
퐁당 혹시 들으신 적은 있으신가요?
아, 제가 보이는 라디오를 한번 들어봤어요.
아, 그랬어요?
네, 네네네.
어떤가요?
좋은데요. 그 통통 튀시는 그런 아침 시간에 통통 튀시는 그 활기찬 모습으로 항상 방송을 진행하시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오늘은 유독 더 그러신데
네. <laughs> 지금 땀이 나고 있어요. <laughs> 네.
제가 원래 평상시에 규리님 팬인데 네, 이렇게 또 가까이서 이렇게 또 뵐 수 있는 또 이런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유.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많이 긴장하고 있어요. 평소 때보다.
아, 그러세요?
네.
<laughs>
왜냐하면 그 어릴 적에 그 스타, 그때 그 시절에 나의 그 추억 속에 있는 나의 스타를 만난다는 거는 되게 대단한 일이거든요.
네. 기억에 아직 남아 있으시군요.
그럼요, 그럼요.
아, 네.
그때 머리 짧게 자르시고 저희 언니 또 셋째 언니가 되게 좋아했었어요.
<laughs> 결혼하셨어요? 셋째 언니분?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 입영열차안에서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 부르시는 걸 보면서 아, 이제 곧 군대를 가신다고 그래서 아, 저 사람 마음이 어떨까 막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제가 뭘 안다고 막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laughs>
아, 그리고 아까 무한궤도 노래가 좀 잘못 나갔죠? 저 TBS 음원 시스템 좀 어떻게 해주세요. 손사래 PD님께서 너무 속상했다고 다른 가수가 부른 곡이 나갔다고. 네, 죄송하다고 합니다. 다음에 꼭 오리지널 버전으로 꼭 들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우리 오늘 추억의 노래 이렇게 쭉 들어봤거든요. 근데 김민우 씨의 노래도 신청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배잔영님께서 김민우님의 사랑일뿐이야. 중학교 시절 제 어린 왕자였습니다. 이 곡이 데뷔곡이었죠.
데뷔곡이에요. 네. 그게 이제 처음에 가수 데뷔하면서 이 노래 가지고 이제 데뷔하고 활동을 하다가 이게 어떻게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이 노래가.
네. 네.
그래서 <laughs> 그때 많이 사랑을 받아서 어떻게 차트 같은 데서 이렇게 1 위를 했어요.
어떻게 사랑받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폭발적이었습니다.
5 주를.
네.
1위 하면 이제 골든컵 받잖아요.
네. 네.
골든컵 받고 군대를 간 거죠.
그렇죠.
5주 동안 활동하고 군대를 가가지고 군대에서 훈련 받는데 이제 궁금하잖아요.
네. 네.
노래가 어떻게 돼가는지. 그래서 몰래 불침번 쓰다가 본 거예요. 교육 방송에서 이렇게 보다가 제가 없는데 저 대신해서 작곡가랑 작사가가 나와서 상을 입영열차 안에서가 또 1위를 한 거예요. 사랑일 뿐이야를 밀어내고.
아. 네.
근데 제가 없는데 또 네, 그렇게 해서 1위를 한 거예요.
자신의 곡을 자신의 곡이 밀어내고.
그래서 그걸 보면서 너무 기뻐하다가 이제 교육대 상사님한테 완전군장 차림으로 연병장 좀 돌아라.
네.
<laughs> 그래서 입영열차 부르면서 네.
근데 연병장 돌면서 <laughs> 그분 그냥 그 시간만은 좀 할애를 해 주시지.
<laughs> 네. 그런 추억이 있네요. 네.
그냥 즐길 수 있게.
그때가 또 한창 제 노래 사랑을 받던 시절이라 5분간 10분간 이제 쉬잖아요.
그니까요.
훈련 받다가. 그럴 때 나와서 노래 일발 장전.
네.
네.
아, 노래 진짜 많이 부르셨겠다.
입영열차 발사. 네, 많이 했습니다. 그때. 네.
<laughs> 하루나님께서 어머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 보여주긴 싫다던 그 오빠네요.
아, 네.
꺄!
<laughs>
<laughs> 아, 9222님은 노래 틀자마자 소름 돋았어요. 그리고 김민우 형님 아직 제 애창곡은 사랑일 뿐이야 입니다.
네.
신곡 흥하시길 바랍니다. 차도 2년 뒤에 부장님께 사러 가겠습니다.
<laughs>
아, 맞다. 지금.
네, 회사에서 이제 자동차 쪽에 세일즈 한 지가 한 16년 정도 됐어요.
네.
네, 그 일 하고 계시는 것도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고.
네. 네, 소식 많이 네, 접했어요.
네, 오늘은 아침에 이제 그 회사에서 이제 원래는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저희 직원들 아마 듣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정말이요? <laughs> 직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 오늘 김규리 씨를 직접 뵀습니다.
<laughs>
나중에 사인 받아 가겠습니다.
어머. <laughs> 원래 보통 출근 시간이 몇 시?
<laughs> 9시요.
9시.
네.
저희하고 딱 아, 그러면 저희 방송 들으면 지각이네요.
방송이랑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방송 들으면 사무실에서 들어야죠.
<laughs>
네.
저희 그래서 9시까지 출근이신 분들이 저희 퐁당 시작하면은 지각했어요.
음. 그런 분들도 종종 계실 것 같아요.
네, 많이 종종이 아니라 많이.
네. 많이 계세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냥 애칭으로 공식 지각 방송이라고도 합니다.
<laughs> 네. 아. <laughs>
네. 4984님께서는 민우 오빠 까까머리 모습이 삼삼하네요.
아. <laughs>
네, 목소리 또 모습 여전하십니다.
네.
너무 멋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이 노래, 여러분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사랑일 뿐이야.
아, 사랑일 뿐이야.
사랑일 뿐이야. 어떤 마음으로 들으면 좋을까요, 저희가?
사랑일 뿐이야는 그 드라마 같은 그런 가사잖아요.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대답하기는 힘들어. 골목길 외등 바라보며 나의 외로움의 끝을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죠.
골목길을 가지 마. 네.
그냥 한 드라마의 남녀의 어떤 풋풋한 사랑, 네, 그런 이야기.
그러면 각자의 사랑에 대한 기억들이, 잔상들이, 네, 다 있으실 것 같은데 자신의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옛 사랑을 떠올리면서 네, 이 노래 함께 즐기겠습니다.
네. 다 남다르시겠지만, 네, 네, 네.
김민우의 사랑일 뿐이야. 네, 김규리의 퐁당퐁당, 그때 그 시절 우리의 오빠 김민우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랑일 뿐이야 나가는 동안에 들려드리는 동안 많은 분들이 함께 노래를 부르고 계셨고요.
아, <laughs> 네, 네.
방가하는 문자들이 쏟아졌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때 당시 어떻게 데뷔하게 되신 거예요?
대학 시절이었는데 그때 대학가요제를 나갔는데
네.
머리를 기르면 안 됐어요, 그때. 원래 대학가요제 때.
아. 왜 머리를 기르면 안 돼요?
이제 그때는 그런 기준이 있었어요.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뭐 락이나 이런 걸로 해서 TV에 이렇게 방송이 나가야 되니까 예선에서 떨어졌는데 그때 머리 저는 규리 씨 정도 머리가 길렀어요.
아. 네. 그때 머리가 기르셨어요?
네.
<laughs> 아, 헤비메탈을 하셨구나.
헤비메탈 하던. 그런데 그때 심사하시던 분이 꽤 유명하셨던 PD 선생님이세요.
네.
송창희 PD 선생님이라고 예전에 일밤 하시던 그 선생님이 눈여겨보시다가 나중에 한번 오디션 한번 제대로 보자 그렇게 해서 데뷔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래서 처음 곡이 바로 이 사랑일 뿐이야.
네, 사랑일 뿐이야 나오고 이 노래를 한 3년 준비했던 것 같아요.
되게 오래 준비했네요.
네, 그때는 뭐 지금처럼 그 보컬 선생님들도 없고 그때는 그냥 집에서 혼자 연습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3년 동안 가사를 벽에다 붙여놓고 계속 노래 연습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고 어느 날 이제 레코딩을 하는데 아날로그 방식의 레코딩이잖아요, 그때는.
아. 어떤 시기였어요?
녹음 딱 하면은 자 갑니다 그러면 쫙 가면 한 번부터 끝까지 쭉 계속 가는 거예요.
네.
뭐 끊어가거나
아, 지금은 이렇게 그 부분을 따 가지고 좋은 걸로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하죠.
그게 되는데 예, 그게 없던 시절이죠. 아날로그 방식이어서.
아, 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그때가 참 풋풋했던 것 같아요.
네.
막 속상해하고 야단도 맞고 그런 시절 속에 제가 많이 제 소리도 찾게 되고 그랬던 그 어린 시절, 네, 젊었던 시절, 네.
음. 음. 3년 동안 이 곡 가지고 계속 준비하는 동안 엄청난 게 많이 연습을 하시고 또 많이 불렀을 텐데 이 노래하면은 나와 같을 것 같아요.
그쵸.
나의 살과 피 같은 느낌일 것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노래처럼 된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음. <sighs> <laughs> 그니까요.
그래서 입영열차안에서 부르고 군대를 갔어요. 네. 근데 대부분 정말 그렇게 되나 봐요.
네.
제가 입영열차를 부를 때 군대 갈 걸 생각하지 않고 불렀거든요.
음.
근데 막상 노래가 히트할 때쯤 되니까 집에 아까 그 장진 감독님처럼 통지서가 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네, 일주일 전에.
갑자기. <sighs> 너무하셨어 그때.
그래서
그걸 왜 보내줘 가지고 우리 오빠를 데리고 가셨나. <laughs> 네.
갔다 오고 나도 다 그 변화가 없을 줄 알았는데 왜 그때는 한 3년 갔다 오고 나면 음악도 변화가 되고 근데 갔다 와서 또 새 앨범 발표를 했는데 이제 앨범은 사실 한 4장 5장 계속 냈어요.
네.
근데 알려진 노래는 이제 1집이 제일 많이 알려졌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점차 이렇게 활동이 줄어들면서 제가 사실은 음악을 하고 있지만 대중분들 앞에 이렇게 설 기회가 많지가 않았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나서 어려웠던 어떤 여러 가지 생활들 속에서 네, 또 다른 일로 오게 됐죠, 지금.
음.
네.
아, 지금 노래가 지금 흐르고 있어요. 이 노래 안 들을 수가 없죠.
네, 입영열차안에서. 네.
입영열차안에서 우리 잠깐 들어볼게요. 네, 윤상 씨의 곡이었죠.
네, 윤상 씨.
입영열차 안에서.
그리고 수많은 입대 대기자들을 그 훈련병들을 그리고 수많은 기다리는 그 애인들을 울렸던 곡입니다.
<laughs> 예.
지금도 군대 갈 때 이 노래 듣고선 눈물을 흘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77찬님께서 이 노래는 명곡이지만 너무 슬픕니다. <laughs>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좀 아련한 추억들이 있잖아요. 군대에 대한 남자들은 특히나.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마음을 위로해 주는 것 같아요. 이 노래를 들으면 그분들을 위로해 주는 것 같아요.
네. 그 추억들도 있고 네.
네.
지금은 흘렀지만 세월이. 네. <laughs>
아, 정말 그 윤종신 씨가 그랬다면서요? 그때 너무 잘 나가서 말을 걸을 수가 없을 정도였다고.
그 계속 방송하고 이제 노래가 히트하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이렇게 어울려야 되는데 스케줄이 그렇게 많았던 거예요.
네.
거의 뭐 네 계속 라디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그 팬분 중에 한 분이 대학 시절에 동아리에 가면은 김민우의 사랑일뿐이야. 그다음에 지하철 지나가면은 김민우의 사랑일뿐이야 레코드방에서 나오고 또 라디오를 틀거나 버스에 타면은 사랑일뿐이야.
네.
계속 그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맞아. 그랬어요. 네.
그 시절에. 네.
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노래 그 길보드 차트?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길보드 차트, 네, 카세트 테이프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런 데서 노래 많이 계속 그때 당시에 약간 유행하는 곡들 계속 틀어주잖아요.
<laughs> 네. 계속 나오면 그 노래가 히트하는 거였죠, 그때.
그랬죠.
네.
그랬었습니다. 저 정말 옛날 얘기 전 되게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옛날 얘기 해주세요. 그때 당시에 정말 그 인기가 정말 폭발적이었잖아요. 근데 그 인기의 척도를 알려면 팬클럽이나 혹은 팬레터를
네네네네. 네.
정말 어마어마하게 받을 것 같은데.
팬분들이 많았고요.
네.
특히나 제가 지금 그땐 잠실 쪽에 집이었는데 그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여학생들이 인천에서 와서 일주일째 안 가는 여학생들이 무리무리가 있었어요.
아.
막 멀리서들 지방에서들 올라와 주시고 그래서.
네. 오빠 한번 보려고?
근데 저는 계속 스케줄 때문에 집에 잘 못 오는데 집에 와서 어머님이 또 밖에 있으니까 춥다고 또 안으로 들어와서 재워주고 이제 학생들이 집에 매일 찾아왔던 항상 저를 기다렸던 그런 기억들이 많이 나고요.
팬레터 선물 이런 거 진짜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편지랑 뭐 이런 거 있죠. 종이학.
종이학.
네, 거기다 향수 좀 집어넣고 네, 구슬 달려 있는 네, 냄새 맡으면 좋고 네, 그런 것들 많이 받았던 기억 나고 제가 또 안개꽃을 좋아해서 안개꽃 선물을 정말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요.
<laughs> 맞아요. 네. 아.
한 방 가득 안개꽃을 정말 팬들이 주신 걸로 꽉 채웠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
아. 팬레터도 엄청나게 많이 너무너무 많았을 군대로도.
많이 왔죠. 군대도 엄청 많이 왔습니다. 군대 안으로도. 네.
<gasps> 아, 그랬군요.
네, 좋았던 시절이고 행복했던 시절이죠.
네.
네. 아, 노래가 또 나오네요.
<laughs> 노래가 또 나옵니다.
네.
<laughs> 이 노래는 휴식 같은 친구인가요?
네, 휴식 같은 친구이고요. 네, 이 노래는 저에게는 유일한 락 음악이죠.
네.
락 음악. 네. 발라드로 시작하지만 나중에 이렇게 곡이 빨라지면서 락 스타일로 바뀌는데 이 노래는 남자분들이 특히나 많이 노래방 애창곡으로들 많이들 좋아하시고 그러죠.
네.
네.
아, 왜 락을 가미를 했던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대학 시절에 아까 규리 씨처럼 헤비메탈 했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때 특성을 좀 살려서 네, 했던 곡이죠.
아.
네.
뭔가 여릿여릿한 그 어린 왕자 같은 느낌인데 뭐 되게 강렬한 느낌이 있네요.
아, 네. 네, 이 노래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무슨 유일한 CF를 하나 제가 촬영한 게 있는데 거기서 제가 이렇게 군대를 딱 하고 가발을 쓰고 나왔어요, 그때.
네. 어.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학생들이랑 교수님들이 막 제가 이제 군대를 제대해서 다시 캠퍼스에 왔을 때 이 노래가 막 울려 퍼지면서 무슨 무슨 뭐 everyday 뭐뭐뭐 뭐 그랬던 CF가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전에.
많은 분들이 이 휴식 같은 친구 듣고 싶다고 하셔 가지고 시간은 별로 없지만 안 들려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들려드리는 거고요.
네. 아, 네네.
우리 잠깐 듣고 올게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김서연님께서 민우 오빠 너무너무 반가워요.
<laughs>
여전히 따뜻하고 편안한 목소리시네요. 아침부터 옛 추억 소환돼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고요. 5439님께서는요. 민우 오빠 덕분에 너무 행복한 아침이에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김민우 최고! 케이크 노래 너무 좋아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요즘에 최근에 신곡 내셨죠?
네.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고요.
네.
김태원 씨와 함께 작업을 했어요. 부활의 기타리스트 김태원 씨랑 같이 작업을 해서 그 케이크란 노래가 나왔는데 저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김태원 씨가 작사, 작곡, 편곡, 기타, 그다음에 녹음, 레코딩 모든 전액 제작비 다 해서 저에게 그냥 선물로 주신 곡인데 제가 재작년에 이제 사랑하는 아내가 먼저 하늘나라로 떠났어요.
네. <gasps> 네.
그때 많이 힘겨워하고 그러던 시절에 태원 형을 만났더니 태원 형이 이 모든 슬픔을 가장 이길 수 있는 길은 음악으로 마음을 치유하는 길이다.
아.
그래서 주신 곡이기도 하고 가족에 대한 사랑, 또 앞으로의 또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또 만나야 될 아름다움에 대한 그런 이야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오래간만에 앨범을 발표를 했는데 한 20년 만에 앨범이 나온 것 같아요. 17년 정도 됐네요. 네.
17년 정도.
네.
이 앨범을 주셨는데 앞에 그림이 케이크 그림이 있는데 딸아이의 그림이라면서요?
네. 아, 예, 예. 그 그림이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저에게 민정이가 선물을 해준 그 그림을 그냥 앨범 자켓으로 제가 담고 싶었어요.
네. 아. 그림 왜 이렇게 잘 그려요?
약간 저의 약간 그 피가 흐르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노래도 좋아해요.
아, 노래도.
음악 피아노도 잘 치고 노래도 좋아하고 그런 거 보니까.
네. 아버지의 그 능력을, 재능을 딸이 참 잘 받았나 봐요.
네, 뭐
이렇게 앨범을 내셨는데 딸이 뭐라고 해요?
네.
민정 양이?
뭐라 그러냐면 집에 딱 녹음 끝나고 들어왔더니 아빠 노래 한번 들어보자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틀어줬어요. 그랬더니 노래 잘했네, 수고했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민정이가요?
네, 네, 저희 그 선배님이 저한테 얘기하듯이 <laughs> 요번에 노래 잘했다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민정 어르신께서.
<laughs>
네, 그만큼 딸이 많이 의젓하고 나이에 비해서 좀 많이 의젓해요.
네. 11살?
11살인데 엄마가 이제 하늘나라 간 날 굉장히 슬픈 날인데 집에 들어와서 저한테 제일 먼저 했던 얘기가 아빠 나 세탁기 쓰는 법 알려줘.
음. 음.
이제부터는 내가 아빠 와이셔츠 빨아줄게 라고 해서 굉장히 저를 오히려 더 감동시켰던 그런 이야기도 민정이가 했었어요.
아이가 조숙하네요.
빨리 이제 받아들이고 빨리 성숙해지고 하는 그런 과정인데 요즘 들어서 더 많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빨리. 네.
민정이랑.
우리 민정이 혹시 들을 수도 있으니까 민정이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돼요?
민정아, 아빠 항상 민정이가 바라는 대로 노력은 하는 그런 아빠가 되도록 하고 약속했던 것들 지킬 수 있는 그런 아빠 되도록 노력할게. 오늘도 학교에서 화이팅. 사랑해. 이따 저녁에 봐. <laughs>
<laughs> 김민우 씨한테 행복이란?
가족이죠.
가족. 음악이란?
음악도 가족이죠.
음악도 가족이다.
네.
왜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항상 가장 곁에 두지만 소중한 걸 알고 있지만 잘 모르다가 잠깐 떨어져 있으면 그게 너무 보고 싶고 어떻게 할 바를 모르잖아요. 가족이랑 떨어져 있으면.
네.
음악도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냥 어떤 한 울타리 같은 가족인데 그게 잠깐 멀리 떨어져 있다가 다시 무대에서 노래를 하거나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순간이 되면 거기에서 나오는 그 여러 가지 감정과 행복은 또 그 밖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행복과는 또 다른 것 같아요.
음악만이 풀어줄 무언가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무대로 다시 돌아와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네. <laughs>
너무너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너무 짧아서 지금 음악을 먼저 틀었고요. 제대로 들어보려면 저희가 짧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네, 너무 짧죠? 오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김규리의 퐁당퐁당 청취자 여러분들, 올겨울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12월 이 남은 기간 동안 가장 올 한 해에서 행복한 소중한 시간들 많이 남기시고요. 저 김민우의 새 노래를 통해서 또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네, 그리고 따뜻한 추억을 소환시켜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